안녕하세요. 저는 건양대학교 의료신소재학과 이공학번 김희원입니다. 건양대학교 의료신소재학과는 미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수요자 요구에 따라 전국에서 최초로 신설된 첨단 학과입니다. 이 세상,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들의 고유한 특성을 이용하는 신소재 기술을 바이오 기술과 접목하여 의료 분야에 적용하는 것을 목표로 신설된 새로운 융합학문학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료신소재학과 십팔 학번 한승현입니다. 우리 의료신소재학과에서는 미래 고령화 사회에 적합한 인류의 건강한 삶과 수명 연장을 위해 질병의 조기 진단, 치료, 예방, 예후 관리를 목적으로 핵심 소재에 관련된 생체 재료들을 공부합니다. 따라서 우리 학과는 기초 학문 분야인 물리, 화학, 생명공학의 내용을 바탕으로 인체에 적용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에 대하여 기본적인 지식 습득과 전공 관련 최신 연구 결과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양대학교 의료신소재학과 십칠 학번 박찬빈입니다. 일 학년과 이 학년에는 주로 기초학문 분야의 교과목에 집중하고 삼 학년이 되면서 학부생 전원이 의료신소재 물성, 의료용 고분자, 의료용 섬유소재, 바이오 소재 등 네 개의 세부 전공 분야 연구실 중 하나의 연구실에 소속되어 학부생 연구원으로서 연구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졸업한 선배님들은 생체 소재 회사나 의료기기 및 제약회사 또는 화학 및 바이오 회사, 국책연구소 등 주로 연구개발부서에 취업하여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과 학문 분야의 특성상 우리 의료신소재학과 졸업생들은 대학원 진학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미래 의료과학기술, 건양대학교 의료신소재학과, 우리가 시작합니다.